내 몸에 휴식을 선물하는 시간, 나에게 새로운 감각을 선물하는 시간. 오늘은 두피를 깨워볼까요? 두피열이 많고 탈모가 있다면 오늘의 동작들이 조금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일단 두피 풀기 전에 목부터 풀고 갈게요. 가슴, 목 돌려주세요. 하나, 목이 편안하고 유연해야 해야 내 두피로 가는 혈액 순환도 잘 됩니다. 반대, 천천히 부드럽게. 좋아요. 자, 귀를 한번 돌려줄 거예요. 손 안으로, 손 안으로 쏙 집어넣어서 이렇게 살짝 들어 올려 볼게요. 이 겉 근막을 살짝 흔들어준다. 동시에 두피에 간접적인 진동도 만들어줄 거예요. 이 주변 부위 측두근 움직임도 한번 느껴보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끝으로 두피 한번 두드려 줄게요. 정수리부터 퉁 두드릴 때 울림 한번 느껴보고요. 내려와서 측면 느끼고, 유독 아픈 데가 있다면 조금 더 발가락 뒤로 가서 아래로 내려오고요. 목 경추의 좌우도 살짝 두드려주고 올라와요. 중앙 앞으로 와서 헤어라인 내려와요. 귀 위, 측두근 다시 뒤쪽, 다시 측두근 위로, 뒤쪽으로, 목 양옆. 다시 잘했고요. 두 손 가슴에 다시 목을 돌려보면서 두피 움직임 느껴보세요. 목을 돌렸지만 두피가 이완됨이 같이 느껴질 거예요. 이렇게 반대.
좋아요. 주먹 쥐고 죽두근 원 그리기. 하나, 크게 원 그려요. 고정시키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 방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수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헤어라인 뾰족하면 흔들어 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귀 뿌리에서부터 올려요. 좌우로 좌우로 앞뒤로 앞뒤로. 어깨 한번 돌려주시고 하나, 가볍게 둘, 셋, 넷, 다섯. 머리 감싸요. 그리고 네, 배꼽 뒤로 명치 뒤로 등 둥글게. 머리에 숨 불어넣듯이 천천히 오 초 마시고 이 초 멈추고 하 내쉬고 이 초 멈출게요. 마셔요. 하나, 둘, 하나, 둘. 마셔요. 하나, 둘. 천천히 올라옵니다. 다시 가슴에 손. 고개 왼쪽으로 돌려서 목과 가슴 느끼며 호흡. 반대로 오 초 마시고 이 초 멈추고 오 초 내쉬고 이 초 멈춰요. 마셔요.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조금 맑아졌을까요? 오늘 하셨던 것들은 머리 감으실 때 같이 해주셔도 좋겠죠. 그리고 일상 중에 생각날 때 한 번씩 두피를 깨워주기로 해요. 머리 움직이기 전에 목에 먼저 순환을 도와주고 두피 깨워주기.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최고예요. 사랑합니다.